한국, 저희 좀 도와주십시오. 그 말은 APEC 회의 준비가 한창이던 때 미국 경제특사단의 한 회의실에서 조용히 흘러나왔습니다. 미국이 한국에 손을 내민 이유, 그것은 생명이었습니다. 세계적 기술력을 자랑하던 미국의 의료 시스템조차 포기한 희귀 질환. 그리고 그 아이를 위해 특사단 대표 가족이 한국행을 결정한 것이었죠. 그런데 도착 이틀 만에 그들의 인생을 뒤흔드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국의 한 병원에서 AI 의료 플랫폼이 단 몇 시간 만에 그동안 누구도 찾지 못한 병의 원인을 밝혀낸 것입니다. 뉴욕의 명의들도 스위스의 클리닉도 3년간 해내지 못했던 일을 한국의 의사들이 단 이틀 만에 해냈습니다. 그리고 그 기적의 순간을 직접 본 특사는 기자회견에서 단 한 문장을 남겼습니다. 한국에서 우리는 생명의 미래를 보았습니다. 세계는 놀랐습니다. 왜 하필 한국인가? 한국은 어떻게 이런 일을 해낸 것인가? 이제 그 기적 같은 이야기. 미국 경제특사 가족이 경험한 서울의 기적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TV 감동 스토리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해 가을, 저는 서울행 비행기에 오르면서 온몸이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남편 리처드는 APEC 정상회의에 참석하기 위한 경제특사로 선정되었고, 저희 가족은 함께 한국으로 향하고 있었죠. 하지만 제 머릿속은 오직 한 가지 생각뿐이었어요. 딸 사라를 이 먼 곳까지 데려온 것이 과연 옳은 선택이었을까? 사라는 18살이었지만 3년째 희귀 자가면역 질환으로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뉴욕의 최고 병원에서도 스위스의 유명 의료진에게서도 명확한 해답을 얻지 못했어요. 하루가 다르게 쇠약해지는 딸을 보며 저는 매일 밤 기도했지만 신은 침묵했죠. 이제 사라는 하루의 절반을 침대에서 보내야 했고 가끔씩 미소 짓는 것조차 버거워했습니다. 출발 전날 밤, 저는 리처드에게 간절히 매달렸어요. 제발 사라를 데리고 가지 말자고, 그 낯선 땅에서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하냐고요. 하지만 리처드는 제 손을 잡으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당신이 모르는 한국이 있다고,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앞선 나라라고요. 저는 그 말을 믿을 수 없었죠. 아무리 발전한 나라라고 해도 뉴욕과 취리히에서도 해결하지 못한 병을 고칠 수 있을 리 없다고 생각했으니까요. 비행기 안에서 사라는 대부분의 시간을 잠으로 보냈습니다. 창백한 얼굴, 가느다란 숨소리. 저는 딸의 손을 꼭 잡고 있었어요. 만약 이 여행이 사라에게 마지막이 된다면 저는 평생 저 자신을 용서하지 못할 것 같았습니다. 불안과 두려움이 저를 짓눌렀고 리처드의 낙관적인 말들은 공허하게만 들렸죠. 하지만 이미 비행기는 태평양을 건너고 있었고 저는 그저 사라가 무사하기만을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내렸을 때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공항은 깨끗했고 사람들은 질서정연하게 움직였어요. 입국 절차는 놀랍도록 빠르고 효율적이었죠. 제가 상상했던 혼잡하고 어수선한 아시아의 모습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뉴욕보다 더 조용하고 차분한 분위기였어요. 공항을 빠져나와 차에 올랐을 때 차창 밖으로 펼쳐진 풍경에 저는 또 한 번 놀랐습니다. 한강의 잔잔한 물결, 정돈된 도로, 현대적인 건물들, 모든 것이 제 편견을 산산조각 냈죠. 리처드가 제 손을 살짝 잡으며 미소 지었어요. 보라는 듯이요. 하지만 저는 여전히 마음을 열 수 없었습니다. 사라가 뒷좌석에서 힘겹게 숨을 쉬고 있었고, 낯선 이 땅에서 저는 딸을 지켜야 한다는 본능에 사로잡혀 있었으니까요. 숙소에 도착한 그날 저녁, 외교부에서 실무자가 찾아왔습니다. 김수진이라는 이름의 여성이었는데 또박또박한 영어와 따뜻한 미소가 인상적이었어요. 김수진은 국빈 배우자들을 위한 일정표를 건네며 한 장의 종이를 더 내밀었습니다. 메디웰 재단에서 제공하는 건강검진 프로그램이라고 했죠. 저는 피식 웃음이 나왔어요. 건강검진이라니. 이게 무슨 관광 상품인가 싶었습니다. 사라의 병은 세계 최고의 의료진들도 손을 든 질환이에요. 한국의 병원이 뭘 알겠어요. 저는 정중하게 거절하려고 입을 열었죠. 하지만 그때 사라가 침대에서 조용히 말했습니다. 엄마, 저 그 병원 가보고 싶다고요. 딸의 목소리는 희미했지만 그 안에는 제가 3년 동안 듣지 못했던 무언가가 담겨 있었습니다. 희망이었을까요? 아니면 마지막 시도를 해보고 싶다는 간절함이었을까요? 저는 사라의 눈을 바라봤어요. 그 맑은 눈동자 속에서 저는 딸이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는 걸 알 수 있었죠. 리처드도 저를 조용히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머릿속으로 온갖 생각이 교차했습니다. 만약 병원에 갔다가 사라의 상태가 더 나빠지면 어떡하죠? 하지만 동시에 다른 생각도 들었어요. 만약 여기서 한 번도 시도해보지 않는다면 저는 평생 후회하며 살게 될 거라고요. 다음 날 아침, 저는 김수진의 안내를 따라 메디웰 재단 국제의료센터로 향했습니다. 서울 외곽의 조용한 지역에 자리한 병원이었죠. 차가 병원 앞에 멈췄을 때 저는 잠시 숨을 멈췄어요. 통유리로 둘러싸인 현대적인 건물, 그 앞에 펼쳐진 아름다운 정원. 이곳은 제가 알던 차갑고 무미건조한 병원의 모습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로비에 들어서자 은은한 음악이 흘러나왔고 직원들은 웃는 얼굴로 저희를 맞이했어요. 누구 하나 서두르거나 무례한 사람이 없었죠. 사라를 휠체어에 앉혀 안으로 들어가는데 한 간호사가 다가와 사라에게 부드럽게 말을 건넸습니다. 사라의 이름을 부르며 오늘 어떤 기분인지 물었어요.
마치 오래전부터 알던 사람처럼요. 사라가 작게 미소 지었고 저는 그 순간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진료실로 안내된 저희를 맞이한 사람은 이정우 박사였습니다. 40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의사는 차분한 목소리로 인사를 건넸죠. 사모님, 사라의 의료 기록은 모두 검토했다고 했어요. 뉴욕과 취리히에서 받은 모든 검사 결과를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빨리 모든 자료를 검토했을까요? 이정우 박사는 모니터를 켜며 말을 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왜라는 질문이 남아있다고요. 지금까지의 진단들은 증상만 봤을 뿐 근본 원인을 찾지 못했다고 했죠. 저는 반신반의했어요. 세계 최고의 의사들도 찾지 못한 원인을 이곳에서 찾을 수 있다니 믿기 어려웠습니다. 그때 이정우 박사가 화면을 돌려 보여줬어요. 인공지능 의료 플랫폼이라고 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혈액, 면역세포, 장내 미생물, 유전자 패턴을 실시간으로 분석한다고 했죠. 저는 화면을 응시했어요. 복잡한 그래프와 데이터들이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요. 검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사라는 여러 기계 앞에 앉았고 의료진은 조심스럽게 혈액을 채취했어요. 저는 딸의 손을 꼭 잡고 있었죠. 사라는 피곤한 얼굴이었지만 눈빛만은 또렷했습니다. 어쩌면 딸도 저처럼 마지막 희망을 걸고 있는 건 아닐까요? 검사실을 나온 저희는 대기실에서 결과를 기다렸습니다. 몇 시간이 흘렀지만 시간은 마치 멈춘 것처럼 느껴졌어요. 오후 4시쯤 이정우 박사가 다시 저희를 불렀습니다. 진료실로 들어서는 발걸음이 무거웠어요. 좋은 소식일까요? 아니면 또다시 절망적인 결과일까요? 리처드가 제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지만 저는 온몸이 긴장되어 있었죠. 이정우 박사는 조심스럽게 화면을 저희 쪽으로 돌렸습니다. 화면에는 복잡한 면역세포 지도가 펼쳐져 있었어요. 박사는 천천히 설명하기 시작했죠. 이건 단순한 피로나 스트레스가 아니라고요. 사라의 면역 체계가 잘못된 기억을 저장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오래전 알레르기 반응이 면역세포에 각인되어 이제는 자기 자신을 공격하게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숨을 참았습니다. 3년 동안 누구도 설명해주지 못했던 사라의 병을 이 한국 의사가 몇 시간 만에 밝혀낸 겁니까? 믿을 수 없었어요. 하지만 동시에 가슴 한편에서는 뜨거운 무언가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혹시, 정말 혹시 이곳에서 답을 찾을 수 있는 걸까요? 이정우 박사는 말을 이었습니다. 치료 방법이 있다고 했어요. 면역세포를 재교육하는 거라고요. 잘못된 기억을 지우고 새로운 반응 패턴을 학습시키는 치료법이라고 했죠. 인공지능 시스템이 사라의 면역 반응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가장 적절한 시점에 면역 조절 치료를 진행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저는 리처드를 바라봤어요. 남편의 눈에도 희망이 번지고 있었죠. 하지만 저는 여전히 두려웠습니다. 만약 이 치료가 실패한다면요. 만약 사라가 더 악화된다면요. 제 머릿속에는 온갖 최악의 시나리오가 그려졌어요. 이정우 박사는 제 불안을 읽었는지 조용히 말했습니다. 사모님, 저희는 사라를 포기하지 않을 거라고요. 밤새 곁을 지킬 거라고 했죠. 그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쩌면 이게 마지막 기회일지도 몰라요. 하지만 시도조차 하지 않는다면 저는 평생 후회하며 살 겁니다. 사라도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어요. 엄마, 괜찮다고요. 해보고 싶다고요. 딸의 눈빛에는 두려움보다 용기가 더 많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날 밤 치료가 시작되었습니다. 사라는 특수 병실로 옮겨졌고 수많은 모니터가 딸의 생체 신호를 추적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유리창 너머로 딸을 바라봤죠. 이정우 박사와 의료진은 한순간도 자리를 뜨지 않았습니다. 밤은 길고 고통스러웠습니다. 저는 병실 밖 대기실에서 한 걸음도 떠나지 못했어요. 리처드는 옆에서 제 손을 잡고 있었지만 저는 그 온기조차 느낄 수 없었죠. 시계 초침이 움직일 때마다 심장이 쿵쿵 뛰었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사라의 모습은 너무나 작고 연약해 보였어요. 새벽 2시쯤 저는 잠깐 졸았던 것 같습니다. 얼마나 지났을까요? 문득 정신을 차리니 창밖이 희끗희끗 밝아오고 있었어요. 저는 벌떡 일어나 병실 쪽을 바라봤죠. 이정우 박사는 여전히 모니터 앞에 앉아 있었고 간호사들이 조용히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급박한 표정을 짓고 있지 않아서 저는 조금 안심했어요. 오전 6시 마침내 병실 문이 열렸습니다. 이정우 박사가 나왔고 저는 숨을 멈춘 채 박사의 얼굴을 살폈어요. 박사는 피곤해 보였지만 입가에는 미소가 걸려 있었죠. 사모님, 사라가 안정화되었다고 했습니다. 면역세포가 새로운 패턴을 학습하기 시작했다고요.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리처드가 얼른 저를 붙잡았죠. 정말이냐고, 정말 괜찮아진 거냐고 물었어요. 이정우 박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직접 확인해 보시라고 했습니다. 병실 안으로 들어가도 된다고요. 저는 떨리는 다리로 병실 문을 밀었습니다. 침대에 누운 사라가 보였어요. 여전히 눈을 감고 있었지만 얼굴색이 달랐습니다. 창백했던 피부에 생기가 돌고 있었어요. 숨소리도 훨씬 편안해 보였죠. 저는 조심스럽게 사라의 손을 잡았습니다. 딸의 손은 따뜻했어요. 그리고 얼마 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사라가 천천히 눈을 뜬 거예요. 처음엔 초점이 흐릿했지만 곧 제 얼굴을 알아보았죠. 사라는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 나 배고파요. 그 한마디에 저는 주체할 수 없이 눈물이 쏟아졌어요. 3년 동안 단 한 번도 듣지 못했던 말이었습니다. 리처드도 울고 있었어요. 남편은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며 고개를 숙였죠. 이정우 박사와 간호사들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저희 가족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제가 얼마나 오만했는지를요. 한국을 무시했고 이곳의 의료진을 믿지 않았던 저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어떤 원망도 없이 오직 사라를 살리기 위해 밤을 지새웠던 거예요. 사라는 하루가 다르게 회복되었습니다. 이틀째 되는 날, 딸은 스스로 침대에서 일어나 앉았어요. 사흘째 되는 날에는 병실 안을 천천히 걸었죠. 의료진은 놀라워했고 저는 매 순간이 꿈만 같았습니다. 정말 이게 현실인가 싶었어요. 리처드는 회의 일정을 조정했습니다. 사라가 완전히 회복될 때까지 서울에 머물기로 결정한 거예요. 남편은 메디웰 재단 측과 의료기술 협력에 대한 논의도 시작했죠. 더 이상 단순한 투자자가 아니라 가족을 살린 이 기술을 세계에 알리고 싶다고 했습니다. 귀국을 일주일 앞둔 어느 날 이정우 박사가 저를 조용히 불렀습니다. 사모님도 검진을 받아보시는 게 어떻겠냐고 했어요. 저는 웃으며 괜찮다고 했죠. 저는 건강하다고 사라만 나으면 된다고요. 하지만 박사는 고집스럽게 권유했습니다. 여기까지 오셨는데 예방 차원에서라도 한번 받아보시라고요. 결국 저는 다음 날 간단한 검진을 받았습니다. 그저 예의상 응하는 절차였어요. 인공지능 시스템 앞에 앉아 혈액을 채취하고 몇 가지 영상 검사를 받았죠. 별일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평소에도 건강한 편이었고 특별한 증상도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다음 날 오후 이정우 박사의 표정은 심각했습니다. 진료실에 들어섰을 때 박사는 저를 조심스럽게 앉게 했어요. 사모님, 중요한 이야기가 있다고 했죠. 그 순간 저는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걸 느꼈습니다. 박사는 화면을 보여주며 설명했어요. 췌장에 극초기 병변이 발견되었다고요. 아직 암은 아니지만 방치하면 몇 년 내로 악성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고 했습니다. 저는 멍하니 화면을 바라봤어요. 믿을 수가 없었죠. 저한테 이런 일이 생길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이정우 박사는 말을 이었습니다. 지금 발견한 게 기적이라고요. 이 단계에서는 간단한 시술만으로도 완치가 가능하다고 했어요. 만약 1년만 늦게 발견했어도 상황은 완전히 달랐을 거라고 했죠. 저는 손으로 얼굴을 감싸 쥐었습니다. 미국에 있었다면 저는 이 병을 발견하지 못했을 거예요. 증상도 없었으니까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사라를 살리러 온 이곳에서 결국 저도 구원받은 거예요.
만약 제가 고집을 부려 한국에 오지 않았다면 사라도 저도 지금쯤 어떻게 되었을까요? 신이 저희 가족을 이곳으로 이끈 건 아닐까요? 일주일 후 저는 췌장 시술을 받았습니다. 놀랍게도 당일 시술로 끝났고 다음 날부터 일상생활이 가능했어요. 이정우 박사는 앞으로 정기검진만 받으면 문제없을 거라고 했죠. 저는 박사에게 어떻게 감사를 표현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목숨을 구해준 은인에게 단순히 고맙다는 말로는 부족했어요. 귀국 날이 다가왔습니다. 사라는 이제 혼자 걸을 수 있었고 얼굴에는 생기가 넘쳤어요. 공항으로 가는 차 안에서 딸은 조용히 무언가를 쓰고 있었죠. 무엇을 쓰느냐고 물었더니 사라는 비밀이라며 웃었습니다. 3년 만에 보는 딸의 장난스러운 미소였어요. 인천공항 귀빈 라운지에 도착했을 때 이정우 박사와 김수진이 배웅을 나왔습니다. 저는 박사의 손을 꼭 잡았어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감사함이 가슴에 차올랐죠. 박사님, 저희 가족에게 새 생명을 주셨다고 했습니다. 이정우 박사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 이건 한국 의료진 모두의 노력이라고요. 자신은 그저 도구였을 뿐이라고요. 그때 사라가 앞으로 나섰습니다. 딸은 조심스럽게 접힌 편지 한 장을 박사에게 건넸어요. 박사님, 저 커서 의사가 될래요. 사라의 목소리는 또렷했습니다. 그리고 꼭 한국에 돌아올 거라고 했죠. 이곳에서 배우고 박사님처럼 사람들을 살리고 싶다고요. 이정우 박사는 편지를 받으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탑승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개를 숙여 인사했어요. 김수진도 이정우 박사도 손을 흔들며 저희를 배웅했죠. 비행기에 오르는 순간 저는 뒤를 돌아봤습니다. 이 땅에서 보낸 2주 동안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비행기가 이륙했습니다. 창밖으로 서울의 불빛이 점점 멀어졌어요. 리처드가 제 손을 잡으며 물었죠. 다시 오고 싶냐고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꼭 다시 올 거라고. 이번엔 관광객이 아니라 친구로 오고 싶다고 했어요. 사라는 창밖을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엄마, 한국은 저희에게 기적을 준 나라예요. 저는 딸의 어깨를 감싸 안았죠. 그래, 기적을 준 나라라고요. 그리고 저희는 언젠가 이 은혜를 갚을 거라고 속삭였습니다. 한국이 저희 가족에게 생명을 주었으니 저희도 무언가를 돌려줘야 한다고요. 비행기는 밤하늘을 가르며 태평양을 건넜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은 여전히 서울에 머물러 있었어요. 그곳에서 만난 사람들, 그들의 따뜻함과 헌신, 그리고 저희 가족을 살린 그 기술. 모든 것이 잊혀지지 않았습니다. 뉴욕으로 돌아온 지 석 달이 지났습니다. 사라는 매일 아침 학교에 갔고 친구들과 농구도 했어요. 3년 동안 할 수 없었던 모든 것들을 되찾은 딸을 보며 저는 매일 감사했죠. 저 역시 정기검진을 받으며 건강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보내온 의료 데이터를 뉴욕의 주치의가 감탄하며 검토했어요. 리처드는 바빴습니다. 메디웰 재단과의 협력 프로젝트를 구체화하고 있었거든요. 남편은 더 이상 단순한 투자가가 아니었습니다. 한 사람의 아버지로서 생명을 살리는 기술을 세상에 알리고 싶어 했죠. 밤늦게까지 서류를 검토하는 남편의 뒷모습에서 저는 새로운 사명감을 느꼈어요. 어느 날 저녁 리처드가 말했습니다. 워싱턴에서 기자회견을 열 거라고요. 한국과의 의료기술 협력 프로젝트를 공식 발표하겠다고 했죠. 저는 남편의 손을 잡았습니다. 잘하고 있다고, 우리가 받은 은혜를 이렇게 갚는 거라고 말했어요. 기자회견 당일 워싱턴의 프레스센터에는 수많은 기자가 모였습니다. 저와 사라도 참석했어요. 리처드가 단상에 올랐을 때 플래시 세례가 쏟아졌죠. 남편은 차분한 목소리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의료기술이 저희 가족을 살렸다고요. 그리고 이제 이 기술을 전 세계와 나누고 싶다고 했습니다. 기자들이 질문을 쏟아냈어요. 정말 효과가 있었냐고, 검증된 기술이냐고요. 리처드는 저와 사라를 무대로 불렀습니다. 저희 가족이 살아있는 증거라고 했죠. 사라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저는 3년 동안 죽어가고 있었는데 한국에서 새 생명을 얻었다고요. 그리고 이제 저도 의사가 되어 사람들을 돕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날 밤 저희 가족의 이야기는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한국의 의료기술에 대한 관심이 폭발했고 메디웰 재단에는 전 세계에서 문의가 쏟아졌어요. 저는 뉴스를 보며 눈물을 흘렸죠. 서울에서 벌어진 그 작은 기적이 이제 세상을 바꾸고 있었습니다. 사라는 매일 한국어를 공부했습니다. 언젠가 다시 돌아갈 그곳에서 의사로 일하기 위해서였죠. 저 역시 한국에 대해 배우기 시작했어요. 문화를, 역사를, 그리고 그곳 사람들의 마음을 알고 싶었습니다. 창밖으로 뉴욕의 밤하늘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에는 여전히 서울의 불빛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저희 가족을 살린 그곳, 편견을 깨고 기적을 보여준 그 땅. 언젠가 저희는 다시 돌아갈 겁니다. 그때는 도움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나누는 사람으로요. 한국이 저희에게 생명을 주었으니 이제 저희 차례였습니다. 세상에 희망을 전하는 것, 그것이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감사였죠.
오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오늘 사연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고맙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TV 감동스토리였습니다.